한다.
네.
여기 톱니바퀴는 내 몸쪽으로 온다.
네.
그런 다음 쭉 올려주세요.
네.
자, 끝부분이 다가올 때 요 텐션을 잡아서 당겨줍니다.
음.
당겨주고 한번 뒤쪽을 슬쩍 해서 파지를 넣어줍니다. 그런 다음 왼손은 놓으면 될까요? 안 돼요.
네.
끝까지 갑니다. 끝까지 놓지 말고 끝까지 왔습니다. 자, 이제는 그냥 들어갑니다. 그냥 들어가서 텐션을 보세요. 이렇게 깔끔하게 말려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망사 고무줄은 텐션을 여기 보세요. 꼭 검지로 누르세요. 텐션을 딱 당겨야 됩니다. 딱 당겨고 딱 걸어주고 딱 당겨야 됩니다. 끝이.